안녕하세요. 네, 낙법가대 티비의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네, 어, 오늘 주제는 알테오젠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테오젠에 대해서 분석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어, 이 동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신현식 파트너의 텔레그램 채널도 있으니까요. 많은 입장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에 이제 바이오 섹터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바이오 섹터의 상승에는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죠. 어, 지금 주가 상승이 어, 심상치 않습니다. 왜 올라가는 건지, 단순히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실제 에프디에이 승인 관련 근거를 가지고 올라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관련해서 어, 이 승인 사실이 임박됐는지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알테오젠은 지금 보시면 음, 에이엘티 엘 구, 네, 요게 승인 여부, 국내하고 어, 유럽은 이미 승, 저기 신청이 완료됐어요. 음, 한번 볼게요. 국내와 유럽은 이미 신청 완료됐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어, 국내 판매 허가 신청이 완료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가 남아있냐? 음, 이게 남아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네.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아직 남아있다. 네. 그 다음에 이유 승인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주가 상승 부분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임박했다. 어, 이런 루머 때문에 어, 주가가 상승하지 않나. 어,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알테오젠이 하고 있는 어, 파이프라인을 한번 전체적으로 좀 볼게요. 네. 자, 알테오젠이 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은 지금 에이엘티 구 바이오시밀러, 요게 요 요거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아직 에프디에이 그 신청 전이다. 그 다음에 에이엘티 피 원 성장 호르몬 임상 이 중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 키루다. 네. 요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승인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하고 에스씨 키루다의 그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게, 네, 주가에 긍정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알테오젠이 이천이십 년 머크와 협업한, 어, 이 에스다 키루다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올해 구월 달쯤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예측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알테오젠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구월 달. 네. 그 다음에 바이오시밀러 승인 가능성. 어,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진짜 랠리가 시작됐는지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단순 루머에서 시작됐다가 지금 시작 이렇게 되고 있죠. 단순 루머가 아니고 글로벌 기술 이전 계약 및 아이알 피드백, 아이알 일정을 동반한 상승이다. 그죠? 요렇게 어떠한 그 특정 날짜에 호재성 재료가 있으면 주가는 상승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주가의 펀드멘탈로, 어, 펀더멘탈 개선에 의해서 추가 상승 가능성으로, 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였던 주식들이 에이프로젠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 세 번째, 지금 데려가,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음, 요거에 대한 판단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일단 재료가 살아있잖아요. 네. 어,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어, 판단 기준 세 가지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식 발표 일정에 대한 부분, 네. 공시나 보도가 없긴 하지만, 음, 네. 예, 에프디에이 승인 일정이 뭐 대충 뭐 구월 달이다. 그럼 주가는 팔월까지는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술 이전 공시 여부. 아, 최근에 바이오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기술 이전 내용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뉴스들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과 차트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알테오젠의 주가는 지속적으로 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네. 어, 에이티엘 비포 특허 물질 등록을 한 거예요. 등록. 네. 등록했습니다. 등록. 그 다음에는 근데 시가총액이 좀 높아요, 이 주식이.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수급은 보면 알겠지만 이 주가가 상승할 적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봐야 돼요. 십 퍼센트 상승했을 적에 양매수였죠. 네. 그 다음에 육 퍼센트 상승했을 적에는 기관들이 샀죠. 아니, 외국인들이 샀죠. 네. 그래서 요런 알테오젠은 기관보다는 제일 좋은 거는 기관하고 외국인이 어, 쌍끌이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어, 그렇지 않더라도 외국인 비중만 이탈되지 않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저는 일단은 사만 구천팔백 원이 저항이거든요. 여기를 뚫고 가면, 음, 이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만 사천 원 목표가. 그리고 손절은 사십칠만 원입니다. 이탈 시 매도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알테오젠의 신현식 파트너의 의견은 신규 매수보다는 보유해서 최대한 끝까지 갖고 가서 매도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